착한 가성비부터 100점인데 3분 만에 조립할 수 있고 감성 한 스푼 넣은 방 분위기로 바꿔준 이케아 조명 소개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팁 주는 언니예요. 이케아 구경 갔다가 눈에 확 들어왔던 조명이 있어서 고민 없이 집으로 데려왔습니다. 람판이라는 스탠드 조명인데 일단 7,000원이라는 가격에 혹했어요. 전구는 별도 구매지만 그래도 5,900원, 합계가 12,900원. 거기에 조명은 두 개가 한 묶음이라 완전 이득이었어요. 방 인테리어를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작은 조명이 하나 필요했는데 협탁에 두기에도 너무 좋고 책상에 올려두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. 저는 대부분 무드등으로 사용 중이긴 하지만 사용하기 나름이라 실용성도 좋은 것 같아요. 이케아는 늘 조립을 해야 하지만 이런 3분 컷 조립은 언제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립이라 하기에도 어색할 만큼 빨리 완성할 수 있어요. 조카들이 집에 자주 놀러 오는데 전부 플라스틱 재질이어서 웬만한 충격에도 쉽게 깨지지 않을 것 같아요. 한 번에 전구 하나만 필요하니까 하나는 잘 보관해두고 수명을 다했을 때 교체해주면 돼요. 전구 아랫부분과 스탠드 윗부분을 체결해주면 99% 완성된 거예요. 진짜 쉽죠? 위에 뚜껑, 머리를 덮어주면 진짜 끝! 완성해놓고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뭔가 버섯 같기도 한 것이 아주 귀여워요. 재질의 느낌은 이래요. 선 때문에 하단이 들뜨지 않게 만들어진 것도 너무 센스 있더라고요. 선의 길이는 많이 길지 않지만 머리만 협탁에 두고 켜고 끄기에는 딱 좋아요. 작은 조명이라도 확실히 감성 한 스푼 더해주더라고요. 방 안에 뒀을 때 방 안을 가득 비추는 그런 정도예요. 심플한 느낌의 조명을 찾으실 때 아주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가성비 좋고 조립시간 짧은 이케아 조명 람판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